집에서 자전거를 타고 시속 몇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돌아올 때는 시속 육 킬로미터로 달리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여기가 집이고 어디로 간대? 몰라, 어딘지 몰라. 여기 공원을 가는 거야. 이렇게. 자, 갈 때는 속력이 얼마라고? 십. 그지?
예?
속력이 십.
예.
돌아올 때는 속력이 얼마지?
육.
육이야. 그지? 근데 요 거리를 물어본 거잖아. 그지? 거리 x 이렇게.
더해요.
갈 때 걸리는 시간은 어떻게 구한다고? 시간은?
잠깐만, 잠깐만.
아까?
거속시. 속력분의 거리.
시, 그렇지. 아우, 진짜.
엘보씨?
이게 뭐라고? 거리.
거리.
그지?
엘비씨는 뭐야?
그러면 갈 때 걸리는 시간은 뭘까? 시간은 속력.
저 V 뭐예요?
V가 속력이야.
속력분의 거리.
V 속력이야.
네?
그러니까 선생님이 그냥 쓴 거니까 이렇게 네. 지워놨대. 속력분의 거리겠지, 그지?
음.
여기 집에서 공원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십 분의 x야, 그지? 다시 공원에서 집으로 오는데 걸리는 시간 육 분의 x지.
육분의 X.
그런데 그게 문제가 뭐라 그랬어?
한 시간 이내.
한 시간 이내니까 이게 한 시간 이내, 이내라고 하는 것은 한 시간이어도 된다는 얘기야. 알았지?
예.
작거나 같아야 되겠지.
같다.
이게 한 시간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한 시간에 육십, 육십으로 바꿔야 되지 않아요?
아니지. 이건 시간으로 되는 거야. 킬로미터로 나왔을 때는 시간으로 하고, 알았지? 미터로 나왔을 때는 분으로 계산하는 거지.
아.
오케이? 얘가?
내가 조금, 조금 버렸어.
우선은 얘가 지금 여기가 뭐로 돼 있어?
십.
킬로미터로 돼 있단 말이야. 여기는 시간으로 써주면 된다 이거지.
음.
자, 십하고 육을 없애려면 뭘 곱하면 좋을까?
육십.
육십보다 좀 작은 수?
십.
십보다 큰 수?
네?
육십, 응?
육, 십하고 육을 동시에 없앨 수 있는 거.
이십.
삼십.
삼십. 육하고 십을 동시에 없애려면 최소 공배수.
육오삼. 저 알아요, 저도.
그렇지. 그럼 얼마?
삼십.
삼십을 곱했어. 그럼 얼마 남지?
삼 엑스.
삼 엑스. 삼십을 곱하면 오 엑스고 여기는 삼십이 되겠지.
오 엑스. 삼십.
그럼 팔 엑스가 삼십이야.
삼십.
그러면 삼십을 팔로 나누면 팔,
X는 오. 오 아니구나.
팔, 사, 삼.
사, 삼, 이십사. 그지? 육. 그럼 x는 얼마니 이게?
음.
일단 삼.
점점점.
예?
이거 분수로 써야 되겠다.
예? 아니, 저거 빼, 빼야죠.
그지? 분수로. 그냥 분수로 쓰자. 팔분의 얼마?
삼십.
삼십. 이로 나누면 십오.
십오, 사.
이로 나누면 사.
사.
그래서 사분의 십오 킬로미터 이내로 가야 된다.
사 분의.
왔다 갔다 할 때.
음.
오케이?